안녕하세요 여러분, 위너TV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남양주시 다산동의 핵심 입지에 위치한 유승한내들 센트럴 아파트를 소개해드릴게요. 자와 투자자 모두가 주목하는 단지인 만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유승한내들 센트럴은 2018년에 준공된 아파트로 총 5개 동 642세대로 구성되어 있어요. 전용 84제곱미터 위주의 구성이고 남향 위주 배치라 채광도 아주 좋아요. 깬 키즈카페랑 단지 내 어린이집도 함께 운영되어 있어서 맞벌이 부부들에겐 정말 효자 공간입니다. 아이 키우는 집이라면 이 포인트는 정말 중요하죠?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 요즘은 사는 동안 얼마나 편하게 누릴 수 있느냐도 정말 중요하잖아요. 헬스장이랑 GX룸이 갖춰져 있어서 굳이 외부 헬스장을 안 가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그 옆으로 아이들 공부하기 좋은 작은 독서실도 있답니다. 요즘 이런 커뮤니티 시설은 단순 편의시설을 넘어서 살고 싶은 집을 만드는 핵심이잖아요. 유승한내들 센트럴은 그런 점에서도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유승한내들 센트럴은 다산 중심 상권 바로 옆이고 다산역도 정말 가깝습니다. 걸어서 누릴 수 있는 생활 인프라가 꽉 차 있는 곳이에요. 특히 다산 가람초가 바로 옆이라 자녀를 둔 신혼부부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유승한내들 센트럴 아파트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궁금한 점은 댓글이나 DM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지금까지 위너TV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